안녕하세요. 황금손재화예요. 오늘 행복이라는 한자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제가 4학년이 되고 나서 여러 가지 뭐 학원도 다니게 되고 또 공부도 많이 여러모로 하고 좀 신경 쓸 게 많아지다 보니까 제가 좀 한자를 월요일마다 매주 원래 올리려고 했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못한다는 점 좀 양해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매주 월요일은 아니더라도 올린다면 월요일 방향으로 또 올리는 걸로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국제 행복의 날이자 International Day of Happiness인데요. 그래서 행복의 날을 주제로 행복이라는 한자를 가져봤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다행행과 복복입니다. 다행행은 흙토와 양양이 더해져서 만들어진 한자입니다. 왜 흙토와 양양이 들어가게 되느냐면요. 옛날 사람들은 토지나 이런 가축 같은 것들을 재산처럼 귀하게 여겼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많으면 다행입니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한자가 다행행이라고 생기게 된 것입니다. 이 다행행자의 부수는요, 방패간자입니다. 그 다음에 복복자입니다. 이 복복자의 부수는 볼시입니다. 여러분, 행복의 사전적 의미는 복된 좋은 운수라는 뜻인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행복이라는 것은요, 남도 베푸고 또 나만 행복할 것 없이 다른 사람들도 다 행복하고 모두가 행복한 그런 웃음이 끊기지 않는 세상이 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은 행복이라는 것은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저는 오늘 국제 행복의 날에 대해서 행복이라는 한자를 소개해봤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